그리고 얘는 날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우와! 제발요. 제발요. 영웅이 되게 해주세요. 노트북 마우스로. 나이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오늘은 발로란트라는 게임을 아시나요 혹시? 북미 서버부터 close beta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라이엇에서 정말 공격적인 마케팅을 한다고 생각이 드네요. 룬테라도 4월 29일쯤에 정식 출시가 됐었죠. 근데 지금 5월 5일 어린이날 지금 방송을 찍고 있는 당일 드디어 한국의 발로란트 라이엇사의 FPS 게임이 close beta를 시작했습니다. 저도 운이 좋게도 이번에 그 뭐라고 해야 되죠? 베타 키를 얻어서 이렇게 할 수 있게 됐는데요. 게임 자체는 한 번 정도 플레이 해봤는데 정통 FPS입니다, 여러분. 뭐 오버워치 이런 하이퍼 기반이 아니고 전통 FPS 기반을 가지고 있지만 무언가 능력들이 있어요, 캐릭터마다. 저는 오히려 이런 게 더 좋더라고요. 서든어택처럼 너무 막 그런 것도 아니고, 이게 서든어택은 이제 이동하면서 쏘는 게 되는데 발로란트 같은 경우에는 이동하면서 쏘면 명중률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멈춰서 쏘는 게 일단 기본이에요. 그런 이제 정통 FPS 방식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오버워치 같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 낮은 연령층을 겨냥한 FPS라고 할까요? 그런 재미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그런 이제 연령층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이제 약간 능력이라는 걸 섞어놨다. 근데 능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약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뭐 쿨 타임이 도는 게 아니고 한 턴에 이제 게임이 라운드로 진행이 되는데 한 라운드에 사용할 수 있는 스킬 개수가 제한이 있고 또 돈을 주고 사야 됩니다. 말로 해서는 모르겠죠? 그럼 플레이를 한번 해봅시다. 아쉽게도 여러분 정말 <laughs> 재미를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잘하시는 분 걸 보세요. FPS는 정말 젬병일 뿐만 아니라 제가 지금 마우스가 노트북 기본 마우스여가지고
물과 같아. 그러니 두려워할 필요가 없지.
들립니까? 들려요? 예, 일단 제가 이제 정치를 <laughs> 당하면 무섭기 때문에 음성은 일단 끄고요. 듣는 것만 하도록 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뭐 말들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close beta다 보니까 이제 정말 전문적으로 하고 싶은 분들은 말을 하시는데 이분들은 말을 안 하시네요. 아이템을 이렇게 처음 단계에서는 살 수 있고요.
맵은 3개가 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한번 해본 맵이네요. 네, 지금까지 총 플레이를 2번 해봤습니다. 전통 FPS라서 솔직히 좀 지루한 감이 있을 수 있어요. 잘하시는 분 걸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집어먹었죠? 개이득이죠. 가주고, 아, 이게 노트북 마우스만 아니었어도
사망. 운반자가 처치됐다.
진짜 대박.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무튼 뭐 설치하는 지뢰도 있고 무서운 게 많아요. 저기 잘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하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 저희가 또 공격팀이기 때문에 지뢰를 설치해야 될 겁니다. 여기서 다 죽었네. 이거 쫄리네요. 이렇게 혼자 남는 거 되게 못하는데.
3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이제는 뛰어야죠. 스파이크를 설치를 해야 이기기 때문에.
10초 남았습니다.
제발요. 제발요.
스파이크 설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런.
제발요. 제발요. 진짜 제발요. 영웅이 되게 해주세요. 영웅이 되게 해줘. 노트북 마우스로 이걸 해낸다고? 노트북 마우스로? 노트북 마우스로? 나이스!
쉽네.
이거지! 이거죠, 여러분.
저 녀석들 혼내주자고.
아, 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노트북 마우스로 이걸? 아, 근데 아까 조금 뽀록이 있었네요. 원래 이렇게 되지 않는데 이렇게 될 일이 없거든요. 이제 무기를 더 좋은 걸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기면 이길수록 죽지만 않으면 무기가 유지가 되거든요, 여러분들. 죽지만 않으면 무기가 유지가 돼서 크레딧을 쓸 필요가 없어요. 스킬은 아까처럼 구매하는 한도가 정해져 있고요.
아, 이게 같은 팀 것도 맞는다는 거. 제가 몸소 알아냈고요. <laughs> 이게 되게 성가셔. 같은 팀 게 왜 맞는 거야. 어이가 없어가지고. 재미가 있죠. 나름 쫄리는 맛이 있습니다.
운반자가 처치됐다.
저기서 죽었네.
잘 싸웠어.
오, 잘한다. 이분도 잘하네. 저기서 죽었기 때문에 저기에 누가 째고 있겠죠. 잘 봐야 돼. 아, 이거 스킬 씹혔고요. 아, 이거 하면 진짜 숨을 못 쉬겠어. 재미가 있다는 거죠, 그만큼. 숨을 못 쉬겠네.
적 발견. 꾸르시지.
오케이. 한 명 죽였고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큰일 났다. 아, 기머지. 아, 이거 점프를 왜 했지, 내가? 너무 놀라서 점프해버렸네요. 기본적으로 움직이면 안 되거든요. 기본적으로 움직이면 안 되는데 제가 너무 놀라서. 보호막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무기를 너무 비싼 거 살 필요가 없는 게 방금처럼 개복치처럼 죽거든요, 결국. 아, 그리고 좀 말수를 <laughs> 늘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laughs> 적 발소리도 들어야 되고 해가지고 발소리 못 들으면 죽는 게 너무 커. 한 번 죽으면 게임을 못 하니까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해야 돼요, 이거.
정신 바짝 차리고.
이분 좀 잘하니까 이분 믿고 가자. 이분 믿고 가면 될 것 같아. 무기를 점하고. 아무도 없지. 아무도 없고. 아무도 없어. 그리고 얘는 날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우와! 아, 이게 진짜 제가 좀 억울한 게
알아들었겠지?
이게 잘 안 돌아가요. 노트북 마우스 자체가 이게 잘 안 돌아가. 맵도 이게 상대팀이랑 잘 붙어, 이렇게 보세요.
한 명 남았습니다.
움직이면서 쏘면 안 맞아. 저런 식으로 가만히 있어서 그거 쏴야 돼.
도망칠 곳은 없다.
오, 잘하는데? 우리 팀 잘하네. 처음엔 약간 뽀록이었고요. 근데 제가 대기 타고 쏘는 거는 좀 자신이 있어요. 노트북이라서 마우스가 안 움직여서 그렇지. 아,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 참. 에임 싸움으로 가면 너무 불리하단 말이죠. 이걸로 한 번에 조져야 되고.
끝내겠습니다. 진짜로. 진짜로 장난 안 치고 가봅시다. FPS 고자도 할 수 있다. 궁극기 찾거든요. 궁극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X키죠, 스킬에. 아무튼 상점에서 이런 식으로 스킬 살 수 있는 게 지금 왼쪽 동글뱅이로 표시돼 있죠. 3개가 최대, 2개가 최대, 1개가 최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좀 맞았어요.
저리 비켜!
좀 맞았고요. 오, 좀 무서워. 네가 와라. 여기 같은 팀 보고 있고. 우리 팀 왔고.
바닥.
힐 좋고요. 아, 이게 참. 이거 보세요. 이게 안 돌아가요. 제가 안 돌리고 싶은 게 아니고 노트북이다 보니까 끌어치기가 안 돼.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가슴 아프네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나만 믿어.
아, 이 진짜
그냥 믿으면 돼.
감도를 높이는 것도 좀 아닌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부족한 스킬은 살 수가 있습니다. 연막 폭발은 근데 필요 없고 이 높이 뛰는 상승기류 이런 거 정도만 써주면 될 것 같고요. 아, 진짜 아까처럼 한 번만 보여주자. 아, 이 희열이 진짜 장난이 아닌데. 한쪽으로 가줘야겠다. A 쪽으로 뚫는 모양이에요. 이제 공격자들은 A냐 B냐 스파이크라는 폭탄을 설치할지 말지를 결정하죠.
시야 차단!
시야 차단해주고 점프해서 다시 우위를 정합니다. 시야 점유하고 여기서 누가 한 명 만날 것 같은데. 아, 제가 확확 확확 돌려. 알겠지? 아, 이 진짜 제발 노트북 마우스 힘내. 제발 힘내.
운반자가 처치됐다.
어디 어디 어디. 저기서 죽었어. A 사이트 쪽으로 온다는 거야. 아, 아니지. 우리가 가고 있지. 우리가 가다 죽었구나.
피할 수 없을걸?
아니, 왜 다 죽었냐 우리 왜? 오, 좆됐다. 잠깐만. 오케이. 아, 이게 진짜 노트북 마우스 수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게 룬테라만 해서 이런 게 아니고요. <laughs> 진짜 어거지로 한 명씩 잡고는 있는데 우리 팀이 일단 두 분이 처음 하시나봐. 이게 처음 하면 진짜 킬 잡기가 힘들어요, 여러분. 정통 FPS 하시는 분들은 유리는 한데 저런 식으로 이제 스킬들을 쓰면 조금 감이 안 올 수도 있죠.
하, 지금 같은 무기만 보여드려서 좀 죄송하긴 한데요. 비싼 걸 쓰면 다음 라운드에 그만큼 이런 무기들 못 쓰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에 권총으로만 들고 싸워야 될 수도 있어가지고.
놈들을 앞지르자고.
아, 이 진짜 잘만 움직이면 이길 수 있는데 마우스, 아, 진짜 이게 너무 놀라서 이게 점프하는 게, 아, 마우스만 좀 잘 들으면 나도 할만한데 정말로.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
아, 마우스가 안 들어가지고. 잠깐만요. 이거를 렉이 좀 걸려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명중이다.
잠깐만 있어봐라. 어디서 조정하더라? 여긴가?
휴식을.
인터페이스, 장비, 화면? 이게 좀 어려워요.
먼지.
있긴 있었는데 그래픽 품질 여기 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부 묘사, 물질 품질 필요 없고 UI도 필요 없고 잘 안 보이긴 하네요. 텍스처만 살려놓고 이 정도까지만. 이제 좀 부드럽게 들어가는 것 같죠?
한 명 남았습니다.
처리했어.
아, 아깝다. 아, 근데 너무 지는데? 이게 총 라운드가 25라운드로 알고 있어요. 13선승제. 13선승제고. 누가 한 명이 나갔나? 어? 뭐야?